자, 일반남자가 하는 등운동. 자, 오늘은 오랜만에 혼자서 운동을 진행합니다. 자, close grip 저거 뭐야, lat pulldown으로 처음을 시작하고요. 저기 보이는 제 팬티는 퓨마일 거예요. 맞나? 저는 퓨마 팬티가 제 지분율 95%라서. 그리고 저 옷이 너무 작아요. 아니, 이번에 3X large 옷을 입어야 됐는데 옷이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2X large 옷을 입어가지고 저렇게 약간의 섹시 어필을 했답니다. 호호호호 요호호호호. 자, 좋습니다. 그리고 원래는 제가 처음부터 그냥 바로 고중량 때려버리는 운동 스타일을 고수해왔지만 제가 고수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바꿨습니다. 약간의 pull-down 계열의 운동을 먼저 진행을 해주고 그 다음에 고중량 로우를 때려박기 시작하는 루틴으로 요즘 최근에 바꿨습니다. 그게 조금 더 안전하고 그리고 선피로도 되면서 근육의 자극이 좀 더 잘 오는 느낌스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 close grip을 할 때는 좀 늘려주는 거에 집중을 하고 너무 뒤로 빼지지 않게, 뒤로 빠지면은 약간 승모 쪽, 그리고 그냥 각도를 세워가지고 하면은 우리 광배 쪽이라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편합니다. 광배도 좋고 이거는 그 앞에서 볼 때 전면 광배, 특히 그쪽이 날개뼈 쪽 붙어있는 쪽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등 운동이죠. 바벨 로우 진행해 줬습니다. 원래는 110kg로 하다가 저번에 15개를 진행을 한 전적이 있어가지고 120kg로 진행을 해봤습니다. 근데 너무 무거워가지고 약간 고생을 했어요. 그치만 바벨 로우는 항상 해도 항상 자극도 잘 오고 항상 맛있는 운동입니다. 그래가지고 바벨 로우를 너무너무 좋아해서 바벨 로우를 많이 많이 해버립니다. 오늘 하는 고중량 등 운동 첫 번째 종목이기 때문에 무게감 있게 털어주었고요. 원래는 최고 무게 2세트를 하지만 최고 무게 2세트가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개수가, 그래가지고 제가 10kg 내려가지고 진행을 해줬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 세트는 개수를 조금 많이 치기 위해서 중량을 확 낮춰줬고요. 최대한 반동도 덜 써주면서 진행을 해주려고 진행을 했습니다.
그리고 요즘 살이 살짝 빠져가지고 벨트가 조금 너무 잘 안 채워지더라고요. 허허허허 허허허허. 지금 몸무게는 100kg입니다. One arm seated row 세트 진행을 해줬고요. 이번에는 다리를 펴가지고 앉아서 하는 느낌이 아니라 다리를 한 짝을 쫙 펴가지고 스트레이트로 조금 서서 하는 느낌으로 진행을 해줬습니다. 약간 로우 로우 느낌으로 진행을 해줬고요. 이 느낌 괜찮더라고요. 이 느낌 많이 해봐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이거를 왜 했냐면 그 저희 헬스장에 몸 좋은 회원님이 한 분 계신데 그분이 이걸 하더라고요. 이걸 내장시키고 하는데 그래가지고 등 운동이 좋나 하고 저도 따라해 봤는데 와, 맞다 맛있다 해가지고 이 운동도 진행해 주게 되었습니다. 저는 3장씩 껴주었고요. 제가 언젠간 4장을 끼고 하는 날이 오겠죠. 그러면 저도 그 몸 좋은 분처럼 운동을 잘하게 몸이 좋아지게 되겠죠. 그쵸? 저는 그걸 바라면서 운동을 항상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남들보다 몸이 좋아지게끔 항상 최선을 다해서 운동을 하고 있죠. 자, 그리고 저기 저희 헬스장 로고 딱 보이고 딱 그냥 명언 딱 보이죠. 저희 헬스장에 명언이 좀 많더라고요. 나태함은 순간은 달콤하고 결과는 비참하다. 뭐 이런 것도 있고, 그리고 저것도 있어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. 저 뭐야, 그거가 뭐냐면요. 변명은 칼로리를 태우지 않는다. 그냥 제가 트레이너였다면은 바로 그냥 회원님들한테 쓸 수 있는 말. 회원님, <clears throat> 예, 저 회원님, 변명은 칼로리를 태우지 않습니다. 저랑 열심히 해보시죠. 기가 막히죠. 아우야. 근데 제가 등이 굉장히 약점이라고 생각해가지고 등 운동할 때 굉장히 집중하면서 하는데 등이 옛날에 비해서 굉장히 좋아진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하기에는. 그래가지고 요즘 기분이 좋습니다. 살도 빠지고. 하하하. 요즘 그냥 유산소만 조금 깔짝 해주니까 살이 쓱쓱 빠지더라고요. 확실히 살 뺄 때는 유산소가 최고다. 아주 좋다 생각하고 있고요. 근데 제가 최근에 승모 쪽이랑 이거 중앙 쪽을 많이 했더니 그쪽이 조금 발달한 게 지금 눈에도 보이시죠?
그래서 이제는 아래쪽도 이제 슬슬 해봐 다시 조금 그쪽 계열로 다시 쓱 가봐야 되나 싶은 생각도 들고요. 근데 그렇다고 아주 위쪽이 완성이 된 게 아니라서 위쪽을 포기하고 아래쪽으로 가기에는 하하 좀 그러고 싶어가지고 요즘은 그냥 약간 강약 중강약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약간 자진모리 장단 느낌으로 다 그냥 지지고 볶고 해주고 있습니다. 어느 하나에 치우치지 않는 느낌으로 하지만 조금 더 중앙 쪽으로 약간 모일 수 있는 느낌스로 진행하고 있고요. 마지막까지 쭉 당겨줬고 그리고 wide grip seated row 진행해줬습니다. 아, 요즘 이 머신 좋더라고요. 제가 이 방송 이거 뭐야 녹화를 안 하고 운동할 때도 있는데 와, 그때 이때 써보니까 좋더라고요. 참 좋았어요. 그래가지고 요즘 애용하고 있는 등 운동 기구 중에 하나입니다. 괜찮더라고요. 마지막까지 당겨주고요. 구라였어요. 한 번 더 있었어요. 두 번 더 있었어요. 자, 그리고 다음 세트도 똑같은 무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미 앞서서 고중량으로 좀 털었기 때문에 이거는 중중량으로 조금 개수가 조금 뭐야 반복 횟수를 좀 늘려서 진행을 해줬습니다. 쭉쭉. 아, 근데 그래 제가 이 두 세트를 하면서 약간 더 이완에 집중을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저 혼자 스스로 피드백을 해갖고 다음 세트 때는 조금 더 이완에 집중하면서 해줬습니다. 이런 식으로. 근데 확실히 이 느낌이 더 좋은 것 같아서 저도 다음부터는 이완에 좀 더 집중을 해주려고 합니다. 확실히 등 운동은 모든 운동도 그렇지만 특히 등 운동은 이완이 좀 집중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이완할 때 그 스트레칭 되는 느낌, 그 느낌스를 굉장히 찾는 것이 어렵기도 하고 찾으면은 또 이 등 운동, 등이 좀 잘 발달할 수 있는 그런 느낌. 그리고 이번에는 pullover machine 진행이 좋습니다. 이것도 제가 조금 애용하는 머신 중에 하나죠. 허허. 쭉쭉 진행해 줬습니다. 이거 할 때는 최대한 이것도 이완을 하고 수축 한번 빡 하고 이완을 쓱 늘릴 때 그 집중하는 느낌을 가져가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거 할 때 마찬가지로 아이고 지나가십시오. 그리고 여기 이 머신이 좋은 점은 여기 헬스장에 선풍기를 걷다 갖다 놔요.
그래서 아주 시원해. 여름에 참 좋아요. 자, 가지고 마지막까지 쫙 짜주고 진행해 줬습니다. 그리고 이거 할 때 조금 약간 너무 흉추를 열기보다는 살짝 닫아주면은 저는 그 수축감을 더 느낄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. 흉추를 닫으면서 수축했다가 흉추를 열과 동시에 살짝씩 이완하는 그 약간의 포인트를 찾으면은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각했을 때는. 물론 이게 맞는 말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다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저거 할 때 손잡이가 제 헤드셋을 쳐가지고 살짝 슬펐어요. 그래가지고 안장을 한 칸 더 내려주고 진행을 해줬습니다. 그랬더니 아주 스무스하게 지나가고 스무스하게 운동도 잘 돼서 저는 이 높이로 하는 게 맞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리고 이거 할 때 제가 원래 등받이를 살짝 떼고 진행을 했거든요. 근데 그것보다 완전 등받이에 완전 밀착을 해서 하는 게 조금 더 자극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 이제부터는 등받이에 완전 밀착을 해서 운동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 운동 어시스트 풀업 진행해 주었고요. 이거 할 때는 제가 원래는 이 무게로 한 15개씩 하는데 제가 다 털려버려 가지고 개수를 많이 못 쳤습니다. 그래가지고 항상 저는 모든 운동의 마지막에는 맨몸 운동 하나쯤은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하나쯤 넣고 있고요. 이거 저 언젠가는 머신 없이 15개 혼자 하는 날이 오지 않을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어시스트 머신으로 여전히 때립니다. 근데 몇몇 사람들은 어시스트 머신이 도움이 안 된다고도 말은 합니다. 그치만 뭐 선택지는 없죠. 제가 풀업을 하고 싶은데 풀업 개수가 안 나오니까 밴드보다는 이게 더 저는 좋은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이거를 하고 있고요. 그리고 가끔씩 저도 맨몸으로 그냥 땡기긴 합니다. 처음 운동 진행할 때는 저도 그냥 맨몸으로 땡기고요. 그게 한 번씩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끝!